이겼거든요.
어 이러면은 미드 세라핀 맞죠?
미드 세라핀.
그리고 쓰레쉬 밴에서도 프레딧 브리온이 뭔가 좀 느낀 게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탱커류 챔피언 상대로 라인전이 괜찮고,
와 등장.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오른 그브 같은 이런 형식이라면 아트록스 잡기도 쉽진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충분히 그냥 주도권 잡으면서 한타 때 유지력 엄청나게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고 자신하는 것 같아요. 그랬을 때 미드 세라핀이 또 은근 꿀챔이다라고 소문이 자자한 지는 꽤 됐거든요.
음, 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단 뭐 그 부분을 누가 이용하는가.
챌린저스에서 이제 미드 세라핀을 써서 승리한 선수가 젠지 스포츠의 오필리아 선수인데, 네, 미드 세라핀에 대해서 얘기를 하길 뭐 다른 라인에 힘을 싣는 픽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음, 네.
좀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 뭐 이 우디르는 좀 다릅니다만
그래서
아까랑 색깔이 너무 다르네요.
이르가 실제로 고급스러운 스킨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보니까 이거 상대가 먹는 거 그냥 내버려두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판단을 한 것 같고요.
빨간 팀이
소규모 교전에서 이제 아군에게 또 힐도 들어가고
근데 이게 뭐 다이브 각이 나올 것 같진 않아서 어 일단 여기서
어어 어어
top이 껴 있습니다.
포탑을 좀
네? 어 포탑을 너무 많이
오!
포탑을!
뭐야!
뭐야!
뭐야! 내가 지금까지 막고 있던 건 연기였다?
아, 케이티의 믿음직한 역할들을 많이 했던 도란을 끊었습니다.
일종의
한 네 대 맞지 않았나요?
네, 그러니까 도라는 여기 뭐 누가 올 것 같지도 않고 그냥 내 세상이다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아, <laughs>
한 방이 있죠, 오른도.
내 세상이
야,
네.
아니라 저 세상이었네요.
그렇죠.
그래서 시너지가 아주 좋아요. 뭐 릴리아로도 많이 저렇게 가고. 네.
그렇죠.
어! 먼저 칼을 빼는 쪽으로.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본다.
싸우나요?
예?
엄태 아래쪽인데 주스를 한번 버텼고 잡혔고요.
그래서 일단 쭈스는 잡을 것 잡고 같고요. 여기서 얻어가는 게 있을런지 KT 입장에선 미드를 민다.
미드 쪽을 보고 있는데요. 전령을 풀면서 일단 미드.
근데 이게 잡았는데 막 기분이 엄청 좋다 이렇게 얘기하기가, 그러니까 하이브리드까지 잡았으면 모르겠는데,
아, 최근 경기 중에서 좀 보기 드물 정도의 잔잔한 경기가 좀 나오는데요. 자, 그만큼
어 근데 여기는 네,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어 이거가 깨지면
미드는 조금 얘기가
이건 좀 다른 얘기거든요.
밀었어요.
프레딧 브리온, 진짜 우리 진심이야.
달라지는데요.
지금까지 근육을 이거를 위한 거니까.
그러니까 아트록스가 와요.
네.
그러니까 아트록스가 올 수밖에 없어요. 치다가 이거 아트록스가 특공대 갔다가 진짜 바로 나가니까
네.
진정한 싸움, 진정한 싸움, 진심의 싸움.
우리 진심이었어.
이거 쭈스 이니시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쭈스가 보고 있어요.
호야!
그 다음에 아트록스 쪽, 아트록스, 아트록스, 아트록스 터졌어요.
그리고 아트록스가 터졌어요. 터졌.
예, 라칸이 터지긴 했는데 이건 남는 장사했죠, 프레딧 브리온.
자, 그 다음에 충격파!
다음 전투
대박! 어, 물론 앙코르도
근데 앙코르! 앙코르
앙코르
대박!
대박! 앙코르 대박!
하이브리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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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터지면 저도 하이브리드!
Triple kill! 앙코르! 귀에다 대고 외쳤거든요!
그렇죠. 지금 노랫소리가 감미롭게 들리죠?
와, 초대박 터졌습니다! 이걸 보여주고 싶었던 겁니다!
또 올리다. 네, 이십오 분간 참은 거죠.
사실 뭐 카르마에 비유하긴 했지만 카르마는 비교도 안 되는 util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죠.
세라핀!
신챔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일단 아트록스 쪽 점사 라칸 점사 이것까지 프레딧 브리온도 괜찮았다고 봤는데 여기서 충격파 그러니까 우리는 앙코르 기립박수가 쏟아집니다.
여기서 충격파! 앙코르! 우와!
그 기립박수 이후에는 박수를 수거하는 트리플 킬이 있었어요. 어,
홀린 듯이 앞으로 오니까
util성이 뛰어난 아이템 다수 나오면 진짜 그 캐리력이
코리아 기억판대 박치기로 좁은 지역, 좁은 지역, 좁은 지역.
어 박치기? 물론 오리아나가 좀 멀었어요.
와, 또 앙코르! 그리고 앞라인
네.
앙코르 때문에
쳐요! 앞라인 쳐요!
오리아나가 멀었거든요. 오리아나가 없었어요.
그렇죠! 여기는 아트록스가 없긴 했지만
연계가 안 들어갔죠. 그래서 일단 위에 헤나가 어?
맞습니다.
예, 좀 과감하게 헤나가 좀 예, 헤나가 좀 과격하게.
어우, 기적이 해나
이제는 하이브리드와 유칼의 이 조합을 막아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뒤에서 또 아트록스가 압박하고 밀어내면 예,
도란이 날개 펴요.
아트록
물러거라!
도란이 날개 펴요.
아트록
예, 뭐 그냥 뭐 들어가면서 예, 점멸 안 써!
도란이 날개 피고 엄티를
그냥 우격다짐으로 점멸 다 뺐죠.
뒤를 조금씩 밀어붙이는 도란을 상대하는데 라바 쪽, 라바 쪽, 라바 쪽, 라바 쪽.
어, 바로 터졌죠.
어, 근데 이렇게 되면 그리고 또
지금 여기서 도란이 하나씩 하나씩 막고 있고요.
도란도 또 렐이 저렇게 인력과 청력 걸어둔 상태면은 그렇죠.
어, 그러니까 완전 점사만 아니면 안 죽어요. 완전 진짜 대놓고 점사만 아니면.
쭉 가는데요.
야,
약간 허탈하게 한번 무릎 꿇었는데 일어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억제기가 날아가고요. 억제기 그냥 밀렸고요. top 쪽.
오리아나가 나올 때까지는 싸울 수가 없으니까 최대한 버티다가 그때금 다시 한타 노려봐야 되는데 뭐 생각보다 집중력도 조금씩 더 떨어지는 것 같아서 프레딧 브리온이
네. 어, 사공일에 육백 골드 달고 있고 어, 도란은 막 돌아요.
그냥 뭐 도라는 죽여 죽여봐라. 예, 그냥 죽여봐 이거예요. 지금은 필요한 거고요.
아?
어차피 뭐 바론이든 드래곤이든 일방적으로 내주면 지니까 한타를 하긴 해야 됩니다.
와, 도란이 이렇게까지 가네요.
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까지 가는 거
이렇게까지 가네요.
자,
이건 좀 선 넘은 거 아니냐?
이건 좀 안 넘었나요?
네, 이건 좀 선 넘은 거 아니냐였는데 라바가 라바가 좀 멀었거든요.
선? 안 넘었어요. 지금 안 넘었어요.
그래서 지금 라바 도착.
일단 하이브리드가 딜을 하기 시작하면은 좀 힘들 것 같은데 하이브리드가 지금 풀 딜을 때릴 수 있는 각이 아니었어요.
예.
예.
네.
아, 방금 원래 한 방에 터뜨렸으면 모르겠는데 어?
그래서 그래서 어? 근데 아트록스가 집 갔다가 순간이동하려는 만피로 올 텐데요.
도란이 오기 전에 도란이 오기 전에 잡겠다? 예, 어 그래서 이거는 뭐 먹고 다 죽겠다?
자, 이거 어떻게든 해보자.
아 근데 그건 아닌데 예.
어, 어, 어,
뭐 싸워보자. 그래서 이 다음에 그러면 한타.
충격파!
바로는 먹었고요.
예, 최대한 빠지면서 kiting 구도.
하이브리드가 일단 딜하거든요.
그렇죠.
못 뺄 것 같은데요?
이 구도에서.
그리고 도란을 잡으면 그렇죠.
예. 그리고
더블 킬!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근데 이게
되나요?
여기서 그래서 어, 잘 싸웠어요.
육칼과 하이브리드 같이 있는데 그래도 프레드 프리온!
Triple kill!
프레드 프리온!
프레디 프리온.
와, 프레드 프리온?
하나!
어,
그러면 다 잡아야죠!
여기 근데 여기 근데 와, 근데 너무 세긴 해요.
아, 물론 여, 여전히 상대 유지력이 엄청 좋아요.
예.
그러니까 최대한 뒤로 빠지면서
예, 이거 와!
오!
와우!
해나!
해나?
해나 지났어요!
어, 안 맞았어요. 안 맞아. 와, 근데
해나!
아, 여기서 유카리!
아, 세라핀도 무시하면 안 되죠.
그리고 이게 데미지가 조금
그리고 어우.
네.
데미지가 서로 호흡 맞게 집중해서 들어갔으면 뭔가 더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일단은 빠져나가는 길인데 하이브리드가 맞으면서
예, 너라도 가.
오!
어? 어?
아!
어?
아, 이러면
이렇게
이런 한 명이라도 집을 제발 제발
갈 수 있나요?
아, 하고 싶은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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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콩콩이 날아갔어요. 콩콩이 날아갔어요.
아 그래서
콩콩이 날아갔어요.
그럼 라바가 아,
그래, 마콩! 아!
아, 일, 이 등과 함께 침대에 눕습니다.
그래서 어유 어유 그냥 월담을 예.
또 담을 이렇게 월단 또
앞라인 치기 싸움으로 가면은 쉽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호야도 일단 빠져야 되고 그리고 렌이
그리고 쪼스, 쪼스 궁대박.
또
네, 렌이 제대로 들어갔고 근데 뒤에 자야가
네.
자야가
자야가 터졌어요.
터졌어요.
끊기네요.
자야가 터졌어요.
자야가 터졌어요.
이러면
자야가 터 자야가 터졌으면 앞에도 다 터졌고
자야가 지금 궁.
이거
그냥 터졌어요 순간적으로.
네. 그렇.
아니 이게
그러게요. 우리 집에 왜 왔니가
어?
오오오오 아트록스 쪽!
가요?
어 근데 근데 서로 터뜨리고 근데 아트록스 터지고 이 다음에 밀고 들어가면 프레디 프리온 프레디 프리온이
아토스요? 이차전 쭈스 잡혔고요.
너가.
밀고 들어가면
네.
더블 킬 충격파 지났고요.
예 그러니까 뒤로 세라핀이 점멸 쓰면서 빠질 수밖에 없고 아트록스도 터져요 이제.
이제는
네,
벌써?
두 개를
와요.
자,
다음에 나팔을 불어라를 할지 어 일단 부 어네 아트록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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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풀었어요. 도란 뛰어 터졌어요.
터졌어요.
터졌어요. 그러면 어 그리고
그리고
충격파 이후에 쭈스 이동.
오른이 초시계로 한번 빼고
앙코르.
앙코르 엄청 위험.
그런데 이건 앞라인 이제 단순하게 싸워야 되기 때문에
예.
자, 돌아옵니다. 돌아옵니다. 자, 옆에서 하이브리드 찔러주고 있는데요.
이러면 KT가 빼야 될 것 같은데요. KT가 빼야 될 것 같은데 아무리 그래도 오 대 사는 안 돼요.
맞습니다.
아무리 예.
그리고
어, 바로 그리고
아, 뭔가 레도 할까 말까 뭐 이랴 할까 말까 어 그래서
도란이
어 사실
예 근데 오른이 앞에서 버티고 아 뭔가 할까 말까
네.
아, 근데 하이브리드가 닿기에는 좀 약간 애매한 위치가 있었고요.
이왕이면 상대 공 어 그래서
달려요.
오 이거
안으로 근데 엄티
어쩔 때 쭈스 잡혔고요.
앞라인 앞라인 치기 앞라인 치기.
이 다음에 이 다음에 봐야 돼요.
자, 앞라인 치기를 봐야 돼요.
그렇죠. 충격파 자야가 한번
자, 이번에는
지나갔어요.
흡수하고 그리고 그 다음 유지력은 일반적으로는 KT가 좋습니다.
이번에는 흡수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어
이쪽은 딜러가 죽은 거고 이쪽은 서폿이 죽은
하이브리드가 밑쪽
그리고
거예요.
뭐야, 잡혔어요.
따라라라라라 치면서 녹였어요.
이렇다는 얘기는 케이티가 케이티가 후속 전투 능력이 더 좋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어 도란이 도란이 밀고 들어가면 죽지만 않으면 돼요. 그럼 버틸 수 있습니다. 네, 상대가 아직도 딜이 세니까 오리아나 카이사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미드 억제기까지는 일단 어, 네, 어, 이쪽 어 씨씨 연계 씨씨 연계 씨씨 연계가 그러니까 벽을 끼고 있을 때 오른의 박치기 각을 너무 간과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대장장이씨를 불러봤는데 세 명을 뛰었어. 세 명 뛰었어요. 세 명 뛰었어.
케이티가 지금 빠지는 그 진영이나 그런 게 굉장히
예, 우디르도 뭐 핑퐁 같은 거 안 돼요. 어차피 맞으면 점사 당하면 다 터집니다.
네. 구도가 좀 이상했죠?
예외는 없어요 지금. 어, 갑니다.
라칸 라칸
달리나요?
어, 그러면서
매혹주 걸렸어요.
어, 네 살짝. 예, 그러면서 어, 도란도, 도란도, 도란도,
이러면은
도라니, 도라니, 도라니,
도란도, 도란도. 예, 최대한 그래도
오, 예. 어, 그런데 또
앙코르, 앙코르,
어, 네.
앞라인에 앞라인에 쳐보고
그런데 충격파,
충격파
충격파.
충격파. 그리고 그 다음에 도란도 위험해요.
잡혔어요.
도란도 위험해요.
도란, 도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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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니
어, 최대한 버티면 그래도
오,
잡혔고요.
엄지 프레딧 브리온, 프레딧 브리온의 저력.
와, 프레딧 브리온 한 명도 안 죽었어요 지금.
이게 완벽한 핑퐁.
하나 저 역할이 힐은 무한일 수 있는데 어쨌든 하이브리드가 이거 아무리 그래도 이거를 하이브리드가 다 때려잡아야죠.
어, 그 어디로 나와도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데.
왔어요.
하이브리드가 다 때려잡아야 되는데.
오나요? 프레딧 브리온.
예. 자,
아, 넥서스
프레디 브리온.
이러면 이러면
치면 끝나는데요.
넥서스 파괴됩니다.
제제.
제제.
얘네 앞에부터.
더블 빠지마. 한번 더 다시 다시 해도 돼.
야, 더블 빠졌다. 미안, 세라핀.
해도 해도 돼.
볼게. 렐 노플.
앞라인 봐봐, 앞라인.
오케이, 앞라인부터. 나 아트부터 살짝 때릴게.
자야 노플. 세라핀 노플.
나, 얘들아, 아트부터 때릴게.
아트 노플. 세라핀 공. 한 명. 한테 빠지고.
한번 빼, 한번 빼. 좋다.
야, 아트 해야 돼.
자야 노플.
아트 봐줘, 아트 봐줘, 아트 봐줘.
자야 노플.
아트 잡았어.
텔로 올게, 텔로 올게, 기다려.
야, 피업하고 게임 끝내면 되지 않을까?
아 열매 열매 열매.
야, 나 텔로 올게, 나 텔로 올게, 나 텔로 올게.
미안하다.
자야 노플. 아 세라핀 노플.
이거 top라인 안 좋은데 그냥 끝내러 가자.
자야 세라핀 노플. 우디르 이십 초.
오케이. 얘네 둘 다 노플이라는데? 이거 그러면 그냥 앞에 가서 타워 치자, 미니언 지키면서. 오른이 살짝 탱킹 해줘.
얘들아, 급하게만 하지 마.
어.
테라피 W 조심해. 또 테라피 W면 삼팔.
카이사야 핑 빼라, 카이사야 핑 빼라.
나 십 초.
무대를 십 초.
앞에 서줄래?
아리타부터, 아리타부터.
어, 이거 오른 못 빼자.
천천히.
끝났어, 천천히 해. 가야 조심.
나 궁 키고 앞에만 할 테니까 타워 쳐봐.
아직, 아직, 아직. 지금부터 이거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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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잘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호흡이 조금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이러, 이걸 저희가 다른 말로 바꿔서 하면 난도가 좀 고난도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서로 탱라인 딜라인이 유기적으로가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네. 결국 딜적인 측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많이 꽂아 넣은 거를 계속 세라핀이 채워주면서 딜도 넣으면서 고생했던 건 맞습니다만 이 사십칠 분이 넘어가는 이 전투 상황에서는 뭐 한 번 휩쓸리고 그대로 끝이 나버리니까요.
그렇죠.
우위에 대해서는 좀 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네.
어?
싸이 <laughs>
사이온이네요.
그냥 호야는
연습 데이터 그대로 갔어요.
프레딧 브리온의 방패 같은 느낌이죠?
야.
예.
그만큼 또 플레이가 단순해질 수 있거든요.
그렇죠. 결국에는 직선 코스로 달리는 거니까 아무리 속도가 빨라도.
네.
벽이란 게 있는데.
사실 전판도 돌이켜보면 결국에는 그 우리 집에 왜 왔니 구도가 돼버리니까 우디르가 할 게 없었어요.
뭐, 아, 그러게요, 얘기도.
우디르는 확정 스턴을 가지고 있고.
어, 우리 얘기 이런 폼도 있고.
네.
그레이브즈 위치 보였으니까 또 귀신같이 와가지고 여기서. 그리고 애초에 신발부터 저렇게 가서 진짜 이속에 뭔가 이속에 살고 이속에 죽는다?
날개가 달렸는데요. <laughs> 신속의 장화.
너무 빠르네요.
예,
어, 대포 타임이구나.
네.
거의 다 잘 먹은 것 같아요.
또 다시 한번 밀어붙입니다만 하나가 뒤쪽으로 이동.
세게.
네.
그래서 스펠 일단 다 뺐고요.
일단 궁, 네.
체력 관리도.
활용 가능한 상황이긴 어, 근데요.
딜라이 세계 선다 뒤를 직접
그래서 다이브가
어, 이거 포탑, 어, 예.
장악병.
예, 깔끔하게
정말 쉽게 잡았죠?
네.
헤나가 뒤에서 같이 봐줬던 게 아니라서 본인도 위험.
예.
엄티까지.
지금 시야를 뚫어서
어?
네.
삼거리에 안 걸리고 왔거든요.
자르고 도망내기를 다 사용하는 상황에서 도란 쪽으로 달리거든요.
그래서 커버 플레이. 어, 근데 다시
이거, 예.
굉장히 세요 도란.
어, 역으로 잡고요.
예.
그래서 일단 잡고,
마무리가?
장악병.
근데 도브까지 잡을 수 있을지.
와, 프레딧
충격파.
예, 맞습니다.
엄청 터프하게 다 밀고 들어왔죠?
드래곤은 드래곤대로 그냥 주는 거지만 어쩔 수 없이 그 과정에서 다른 쪽 대각선에서 이득 보기 위해서 노림수를 던진 거죠.
네.
네.
야.
근데 도란이 잘 버텨서 공짜로 죽은 게 아니에요. 인가요? 진심 아니겠죠?
예, 예.
세미.
예, 이거는 진심이면 안 돼요.
네.
바론도 좀 당황을 했을 텐데, 어, 다시.
다시 진심.
예, 이게 bottom wave 손해도 이미 많이 받고 프레디 프리오.
밀당 더 이상 뒤로 갈 건 없다.
어, 예, 이거 진- 진심이에요? 예, 그래서 일단 뒤로 뒤로
들어가요.
주스가 들어갔고요. 앞으로
쭈스가
그냥 뒤쪽 다 쓸려요.
들어가서 다 쓸어버리세요. 그냥 한타 끝났어요.
충격파
예, 다 쓸려요.
한타 한타
트리플 킬.
아이버레다.
끝났습니다.
네, 그냥 한타 시작했다, 한타 끝났다.
너무 빠르게
삼이라 빅서기로 상대를 갈아버렸어요.
그렇죠. 에이스 KT.
여유롭게
이거는 좀 <laughs>
내가 벽만 넘을 수 있으면 확실하게
아슬이 안 되는군요.
진짜
먹혀봤. 레넥톤이 그 여기까지 와줬으니까 뭐 뒤를 치거나 이런 것도 아니에요. 사이온 운전해봐. 레넥톤이 막아줄게.
뭉쳐서 뭉쳐서 한타 하자.
예, 사이온 뭐 어디 들이박아봐.
뭉쳐서 한타 하자.
사이온 들이박아봐. 여기 이제 방지턱 많거든요.
네, 지금 드래곤 드래곤 이제 곧 챗.
예.
어?
도란 쪽에 살짝 부딪히고
어, 지금 궁도
네, 사이온이 그래서
어?
쓴 거예요?
썼어요 썼어요.
예, 실제로 들이박은 겁니다.
네.
대량 쌍강탄 지나갔고
예.
강신은 아직 들고 있고요.
그래서 근데 뭐 기세만 봤을 때 프레디 프리온도 매섭긴 해요.
자, 이거 뭐, 예. 예, 이거,
날 장난 아니에요.
근데 기세만 봤을 때는 뭐 망고헤드 차이가 아닙니다.
어, 거의 그런 느낌인데요?
그냥 유리한 팀처럼 나와요 막.
와, 이거
아니, 이거,
예.
그냥 붙나요?
어 그래서 예, 그냥 이렇게 되면 이제
예.
근데 엄티가 네 잡혔고
예, 그냥 쓸리겠죠?
예.
충격파 이후에 하이브리드 돌고요.
예. 이렇게 되면은 사실 케이티도 좀 당황했을 순 있어요.
예, 역시 힘의 차이가,
얘네 뭐 믿고 이러지? 한 명 숨겨놨나?
아니었어요. 어?
예, 이거 협곡엔 다섯 명밖에 없거든요.
호야가 마지막 영혼으로.
예. 투온이었죠, 투온.
호야의 투혼 에이스!
하지만 에이스가 떴습니다.
그렇죠. KT, KT 끝까지 가자!
야, 결국은
시원하게 갚아줬습니다.
네.
일단 인원 변화 이후에 일 세트에 좀 아쉬웠던 장면을 씻어내면서 십이 대 이 완승입니다. 완승, 압승!
와. 또 강할 때 엄청납니다. 케이티도.
아, 서로 간의 그 고점이 충분히 있다는 걸 증명하는 듯한 이 세트가 됐습니다. 결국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됩니다.
제제!
체제.
나 봐줄게. 오케이, 더 쳐볼래? 더 끌어다닐게. 간다 간다. 봐봐 봐봐.
누구 잡았어?
오케이, 다시 턴을 앞에 해봐. 다시.
스턴 넣었어. 스턴 넣었어. 스턴 넣었어.
이거 끝내자. 바텀으로 아, 그거 나오면 끝.
아, 미드 가, 미드.
아.
나이스.
잘했다.
좋아요.
다음 판 잘해보자 다시. 그래서 이거 끝낼만 하지?
어, 끝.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날 것 같아.
몸 내가 할게. 레네게 해라.
아, 몸 안 해, 내가. 어, 뭔가 좀 아쉽네.
좋아요.
싸움 야무지게 하려고 초식이랑 가인 사왔.
나이스.
집중해서 잘 끝내보자. 다음 판.
삼십삼 분의 경기.
사실 뭐 이미 차이가 많이 나는 구도에서 한타를 붙을 때마다 케이티가 쓸어 담아서 그냥 압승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계속 찔러내면서 뭐, 골, 뭐 딜 차이가 엄청나고 뭐 이러다 이렇다고 말하기 좀 어렵겠습니다만 뭐 쌓여있는 이 딜로 얻어냈던 질감이 달라니까요.
아, 그러니까 저게 눈에 들어가요. 십삼 분 때부터 이십육 분까지 저 잘 버티던 저 그래프.
아,
뭔가 이렇게 잘 막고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한 십삼 분 넘게 한 십오 분을 버텼네요.
네.
그렇네요. 근데 갑자기 예, 뭔가 어떤 마땅한 챔피언이 없다 싶으면 나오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물론 이제 뭐 최근 완전 대세 챔피언인 나르 상대로 흠씬 두들겨 맞고 막 솔킬 당하고 막 이런 장면이 또 나왔던 경기가 있긴 한데, 상대가 사이온이면 본인이 원하는 대로 압박도 가능할 것 같다라고 판단한 것 같고, 그리고 또 아펠리오스의 캐리력에 또 힘을 실어줄 수 있다 보니까 과정에서 이득이 발생하기 시작한다면 자연스럽게 뭐 라바의 지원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고 안정감 있는 성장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령을 욕심내고 있는 거죠.
그러면 거의 다 같이
이러면 케이티가 당연히 숫자 차이 때문에
이거 케이티가 전령 가져가면은
그러니까 칼리가 와요. 이건 아니지.
체력을 좀 줄여나오고 있습니다. 블루를 일단 두르고 갑니다.
근데 이거 그래서 케이티도 생각 잘해야 되는 게 예, 케이티도 치다가 망할 수 있습니다.
강가 쪽 나와 있는데요? 자, 자 봐야죠.
이건 프레딧 브리온도 지금 타이밍 싸움
어? 먼저 싸움
그렇죠.
원하는데 예.
중간 오!
꽝!
대박!
시연계 이거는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퍼블!
와!
본의 전사!
완벽했어요. 그리고 엄티 살았어요.
프레디 브리온!
엄티 살았어요.
그렇죠!
엄티가 살았어요. 와, 완전 초대박.
그리고 전력까지 완전히 다 뽑아먹을 걸 다 먹었습니다.
네, 진영이 그냥 안 좋았습니다.
여기서 와우.
사이온이 이렇게 와.
예, 변신하면서 진짜 에이톤 트럭 들이받고
왕! 이렇게 설특집의 저 영화 분명히 하거든요.
그렇죠. 변신 속도도 굉장히 빠르죠.
여기서 큐스가 사형 선고를 날리는데 그게 올라프한테 맞으면서 올라프가 궁수가 앞으로 들어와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딜라이트와 연계되고 아, 그러면서 핑퐁 올라프.
네, 네.
어, 저체력. 이거 좀 좋아. 예. KT 잘못하면 쓸립니다.
근데 이게 엄티가 계속 맞고 그러면 좀 얘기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렇죠. 먼저 좀 잘 때려놓으면 와!
맞춰서 오!
들어가면서 딜라이트가 그 다음에 충격파가 잘 들어가긴 했는데 마무리가 그러면 예, 잡고 예, 여기서 다음에 예
자기장 이 회 딜라이트 잡죠? 다음 전투 이어집니다. 헤나 뒤쪽 이탈! 뒤로 누가 넣죠?
지금 아, 하이브리드가 컨디션이 괜찮죠?
아, 근데 헤나 뒤쪽으로 빠지면 뒤를 누가 지금 이대로 끝나도 문제인데 헤나를
그리고
쫓아가면서 불안이 잘 쫓아갔고 그리고 프리드 프리온 브레딧이 아 프레디 브리온이 <laughs> 드래곤에 같이 쳤어요.
아, 잡아줬고요.
그렇죠.
그게 좀 컸습니다.
아, 네.
올라 케이티는 어, 본인의 판테온이 조금 말린 듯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어?
어?
뒤에서
이?
오,
오리아나 아직
복귀.
예.
점멸 실쿨. 오리아나 점멸 실쿨.
오! 그 결국
예, 점멸 실쿨.
와, 이거
그 타이밍을 노렸습니다. 엄티와
칼 같은 타이밍.
어,
아무래도 칼리스타 가진 쪽이 이런 오브젝트 싸움에서는 좀 더 우위 있다고 보는 게 맞긴 맞거든요.
어, 그냥
합딜 일 대일 그리고 여기 전투
그러면서 파고들고. 근데 이게 또 드래곤 치면서 한타가 자꾸 애매하게 열리면 그러니까
오, 운명의 부름 사형 선고. 예, 이게
용은 용대로
아까부터
아니
내주고요.
그러니까 드래곤을 치면서 한타가 자꾸 열려요. 차라리 드래곤 버스트 할 거면 확 하고 들어갈 거면 올라프까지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하나를
명치에 좀 들어오긴 했어요. 어이 어이 어이.
음, 네.
그러니까 지금 타이밍은 전 아무리 봐도 프레디 프리온이 강한 것 같거든요.
엄티의 옆쪽인데
그러니까 자신감이 있는 타이밍인데 예, 그래서
오! 앙코르 좋았죠?
바로 잘 밀었어요.
예! 이런 식으로
야, 이런 전투!
와, 기적인 이니시.
이런 식으로 원투 콤보!
그리고
그러면서
그리고 하이브리드까지.
하이브리드도 제거!
와!
됐어요!
와 프레디 프리온!
와, 프레디 프리온
충격 바로 당겼습니다만 더 이상의 데미지는
완벽하게
맞을만하죠?
없고요.
맞을만해요.
다 제거하니까 도브까지!
그래서 더 들어가면 더 들어가면
도브까지!
싸움을 너무 잘 열었어요.
총사령관 엄티가 상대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엄티가 쫓아가면서 도끼!
어느새 뛰죠? 다시 한번 삼 차 도끼!
예!
도브를 마지막 도끼로 잡아냅니다.
도끼! 와!
에이스!
에이스! 상대가 여기서 타이밍 보고 있다가 바로 싸움을 열었죠.
그러면서 광역으로 다 들어가니까 아까 마지막 장면에 순간이동 썼던 장면이 있었는데 엄티 잡으려고.
어, 근데 이게 엄티가
근데 엄티 저항이 엄티 저항이
엄청 오래 버티네요.
엄티가
왜 엄티의 저항이에요?
기절! 네.
엄티가 어, 예, 이걸 잡긴 잡네요.
막 몸으로 막 밧줄을 끊어내는 것 같은.
어떻게 계속 때리 계속 때리니까 잡긴 잡네요.
그렇죠. 네, 괴물 엄티에 사냥했습니다.
수밖에 없는 타이밍이긴 한데 미드 쪽에 호야가 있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뭉칩니다.
네, 사이온 지금 답 좀 보세요.
너무 단단하죠?
네, 그래서 뭐 그냥 다시 아펠리오스,
앙코르! 다시 한번 장전!
아펠 터졌어요!
아펠리오스.
야, 순간 빨아들이네요!
와, 라바, 딜라이트 뭐 다 같이 들어가는 거.
와, 프레딧 브리온!
쭉쭉 올라갑니다. 더블 킬!
그래서
와, 아펠 점멸 없는 타이밍에 그냥 밀고 들어가서 다 때려 부쉈죠?
예,
이거
집 갔다가 사이온 순간이동.
데미지가 너무 큰데요?
예. 야, 그래서 혹시 끝낼까 한번?
보나요?
사이온 집 갔다 와봐.
볼 수 있나요?
예.
대단합니다, 프레딧 브리온.
빨리 앞라인 지우고 있고 어떻게든 케이티도
진짜 화끈해요.
자, 십여 초 남았거든요, 하이브리드.
하필 딜러진이 두 명이 죽어가지고 예, 사이온이 지금 어깨로 푹 치면은 자, 낙하!
어, 이러면 이거 버티기가 좀 어렵죠? 일단 뒤로, 일단 뒤로.
일단 최대한 시간 끌자.
세컨드 보니, 보니, 보니.
예, 시간 끌자.
아펠 일 초? 아펠이
잡혔고요.
그래서 막긴 막자.
나오긴 합니다.
네. 사이온 가지 마라!
그래서 사형 선고에 당겼는데 월광포
예, 사이온 어떻게 좀 예.
여기서 추가 킬이 나오기가 어려운 <laughs> 상태라서 이게 세라핀이 있으니까 또 안 들어갔고요.
아. 네, 여기서 사이온!
여기서
갑자기 눈치 보다가
달립니다.
칠 때가
네, 그러면서 그냥 앞, 앞, 안쪽에서 이게 뭐 본인가 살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매우
네.
그리고 사이온 내 뭐 체력이 안 달아요.
그리고
딜라이트 한번 더 들었고요.
체력이 안 달아요.
와, 쓸어남습니다.
야,
체력이 안 달아요. 그냥 앞라인이.
유지력 엄청나고
그럼 이 전투는 끝인데요.
그리고 네.
아무렇지도 않죠. 아무렇지도 않죠.
더블 킬.
그리고 총사령관 엄티
도브를 포커싱합니다. 도브에게 도끼가 날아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프레딧 브리온.
프레딧 브리온, 고점의 프레딧 브리온.
이게 담원 기아를 잡았던 바로 그때의 프레딧 브리온.
그렇죠.
네, 쉽게
씨름 비슷합니다.
이런 자들 있으니까요.
못 봅니다.
네.
결국 이렇게 쌍둥이도 날아갑니다. 아, KT 지난번 티원과 DRX 잡았었을 때 그 임팩트가 분명히 있는 팀이었는데 결국 넥서스 이렇게 파괴됩니다.
어우. 제제.
경기가 마감이 됐습니다. 삼십일 분 십구 초.
와, 엄티!
무결점의 총사령관 킹티, 킹티 플러스 황바.
올라프가 이런 느낌이 나오네요. 네.
야, 올라프가 딜 일 등 하기는 쉽지 않은데요.
엄티 선수 주가가 날이 갈수록 올라가거든요.
야.
설계대로 게임 잘 풀렸을 때는 뭐 누구든 덤벼봐라.
그러니까 그때 엄티와 라바의 그 합에 대해서도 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이번에도 듀, 어, 이 듀오의 힘들이 아주 잔뜩 잘 표현이 됐었던 그런 경기가 나왔습니다.